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 피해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이 차 추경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사회 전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일 차 추경에서 농업 분야가 배제된 만큼 이 차 추경에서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농업계의 목소리가 거셉니다.
네, 이에 더불어민주당 전국농어민위원회는 농업계 요구를 반영한 코로나십구 농림축수산 분야 건의안을 발표하며 정치권에서의 논의를 본격화했습니다. 강창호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농어민위원회는 최근 농림축수산 분야 이 차 추경 및 이천이십 년도 예산 변경 건의안을 발표했습니다. 건의 내용은 모두 열네 가지로 농민이 체감할 수 있고 취약계층의 복지 정책과 연계할 수 있는 대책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소농들 혹은 이제 농민들에게 직접 혜택이 갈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좀 기본적으로 필요하다는 인식이 있고요. 지금의 어떤 코로나 위기 상황 속에서 저소득층에 대한 어려움이 있고 동시에 어 이제 농산물 판로 확대 부분들 이런 것들을 확대해 나가자.
농어민위원회는 우선 농어가에 빌려준 정책 자금에 대한 원금 상환을 유예하고 금리를 인하해주는 방안을 건의했습니다. 농산물값 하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민들에게 매달 발생하는 정책자금 이자와 원금 상환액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정책자금 원금 상환을 일 년 유예할 경우 농업 분야에 이천백육십억 원가량 숨통이 트일 예정입니다. 동시에 대출금리를 일 퍼센트 인하한다면 삼백육십억 원 내외의 추가적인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의 직격탄을 맞은 학교 급식 공급 농가와 업체 지원 방안도 나왔습니다. 계약 연기로 계약 재배 물량을 출하하지 못한 농가와 산지 급식 공급업체의 손해를 보전해주는 방식입니다. 현재 전국 다섯 개 시도 친환경 학교 급식 계약 재배 농가들은 삼월 한 달간 오십이억 원에 달하는 피해를 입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국 시도로 단순 추산해볼 경우 백억 원에 달하는 피해가 발생한 겁니다. 산지 급식 공급업체도 삼월 피해액이 약 육십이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긴급 경영자금 백억 원을 대출해주는 등 운영자금 지원 방안도 함께 마련했습니다. 농어민위원회는 올해 시범사업으로 운영되는 농식품 바우처 사업을 기존 삼십오억 원에서 칠백억 원으로 확대시키는 안을 건의했습니다. 이 경우 취약계층 약 십사만 육천 가구에 국산 농산물 지원이 이뤄질 수 있습니다. 복지 증진과 농산물 판로 확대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겁니다. 이 밖에도 농어민위원회는 농작업 대행 서비스 지원금 확대, 주요 농산물 수매 확대 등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농가들을 위한 정책도 함께 건의했습니다. 한편 농어민위원회의 건의안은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당정 협의 내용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농어민위원회는 삼 대 주요 건의는 반드시 민주당 당론으로 채택시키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강창호입니다.